안녕하세요. 2월 25일 KBL 국내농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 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100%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88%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원주 DB 대 전주 KCC 경기입니다. 원주 DB는 직전 경기 홈에서 서울 SK 상대로 73대 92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77대 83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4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5연패에 빠지게 되었으며 시즌 15승 24패 성적입니다. 서울 SK 상대로는 김종규, 레나드 프리먼과 분전했지만 말콤 토마스가 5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 무어시스트, 리바운드 0을 기록했던 경기였습니다. 골 밑에서 투쟁심이 전혀 보이지 않았던 말콤 토마스의 모습이 나타났던 탓에 상대에게 연속해서 공격 리바운드를 빼앗겼고 팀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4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턴오버는 10개가 더 많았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이선 알바노의 휴식 구간에는 토종가드 자원들이 자신있게 공격을 시도하지 못했던 탓에 공격의 흐름이 매끄럽지 않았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전주 KCC는 직전 경기 홈에서 서울 SK 상대로 73대 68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79대 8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8승 24패 성적입니다. 서울 SK 상대로는 상대의 득점을 68점에 묶는 수비 농구가 위력을 발휘했고 후반전에만 14득점을 몰아넣은 이승현이 공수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허웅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울 수는 없었지만 정창영이 공백을 최소화했고 라건아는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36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한 이근희의 모습과 새롭게 영입한 디온 탐슨이 아직은 팀에 녹아들지 못한 모습을 보이며 라건아의 휴식 구간을 책임지지 못한 것은 불안 요소가 됩니다.
원주 DB는 말콤 토마스가 골 밑에서 투쟁심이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서 말콤 토마스가 합류한 이후 5연패에 빠졌습니다. 말콤 토마스에 대한 기대치는 여전히 높지 않지만 휴식기 동안 레나드 프리먼의 몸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고 3월 1일 KT와 경기에서 복귀전을 치를 것으로 예상되는 에이스 두경민이 팀 훈련에 합류하면서 팀 분위기가 올라왔습니다. 또한 13일 종아리 부상을 당한 강상재는 전주 KCC와 경기에 출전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김종규와 강상재가 이승현을 봉쇄할 수 있을 것이며 이선 알바노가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낼 것입니다. 4차전 맞대결에서는 원주 DB가 홈에서 89대 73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두경민의 결장은 이어졌지만 강상재와 김종규가 토종 빅맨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했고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레나드 프리먼과 드완 에르난데스가 교대로 골 밑을 사수했으며 이선 알바노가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의 리딩을 책임졌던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전주 KCC는 허웅, 라건아가 분전했지만 대체 불가능한 존재 이승현이 오른쪽 팔꿈치 인대 파열 부상으로 이탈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토종 빅맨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으며 정창영은 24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했던 상황이었습니다. 3차전 맞대결에서는 원주 DB가 홈에서 102대 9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두경민의 결장은 이어졌지만 강상재가 복귀하는 호재가 있었으며 김종규 포함 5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반면 전주 KCC는 론데 홀리스 제퍼슨, 라건아, 허웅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정창영이 24분 59초 출전 시간 동안 2득점으로 침묵하는 가운데 이근희, 송동훈이 자신의 매치업 상대에게 밀리면서 백코트 싸움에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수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2차전 맞대결에서는 전주 KCC가 홈에서 88대 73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라건아가 20대 20을 기록하는 가운데 베스트 5 전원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부상자였던 김지완이 복귀한 이후 세컨 유닛의 경쟁력이 강화되었으며 3점 슛 5개를 기록한 이근희의 에너지도 넘쳤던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원주 DB는 1쿼터 출발은 좋았지만 2쿼터에 런을 허용하며 무너진 경기였습니다. 필리핀 선수 이선 알바노와 이준희, 두경민이 20차례 3점 슛 시도에서 3개밖에 합작하지 못했고 팀은 10.7%의 참담한 3점 슛 성공률에 그쳤던 상황이었습니다. 1차전 맞대결에서는 원주 DB가 원정에서 87대 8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레나드 프리먼이 11분여 출전 시간 동안 2득점에 그쳤지만 그완 에르난데스가 17득점, 8리바운드를 기록했고 팀은 52.9%에 만족할 수 있는 야투 효율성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반면 전주 KCC는 라건아, 허웅이 동반 20득점을 기록했고 론데 홀리스 제퍼슨, 정창영이 분전했지만 발목 수술 후유증에서 자유롭지 못한 이승현의 모습이 나타났고 야투와 3점 슛 성공률 모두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연패를 끊어야 하는 원주 DB가 수비에서 많은 준비를 하고 나올 것이며 라건아의 체력적인 부담을 줄여줘야 하는 전주 KCC는 완벽한 속공 찬스가 아니면 템포 바스켓을 구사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KB스타즈 대 우리은행 경기입니다. KB스타즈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59대 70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55대 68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3연패 흐름 속의 시즌 9승 19패 성적입니다. 삼성생명 상대로는 심성영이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냈지만 아웃된 박지수에 이어서 염윤아, 김민정이 추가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이 나타난 강이슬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지는 가운데 상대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던 탓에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수비에서 실수가 많았고 PO 진출 탈락이 확정된 이후 경기였던 탓에 선수들의 얼굴도 밝지 않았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우리은행은 직전 경기 홈에서 BNK썸 상대로 60대 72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69대 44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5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23승 5패 성적입니다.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이후 세 번째 경기였던 BNK썸 상대로는 김단비, 김정은, 박혜진 등 주축 선수들에게 충분한 휴식 시간을 주며 PO에 대비하는 모습을 보였고 4위 싸움이 쉽게 끝나지 않기를 바라는 우리은행의 바람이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선발 출전한 박다정이 39분 29초 출전 시간 동안 4득점에 그쳤고 4차례 3점 슛 시도를 모두 허공에 날려버린 노현지의 부진은 추격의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6개 마진으로 밀리고 수비에서 적극성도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박지수가 아웃된 KB스타즈는 PO 탈락이 확정되었습니다. 반면 우리은행은 정규 시즌 우승은 확정했지만 연패는 막고자 할 것이다. 베스트 5 경쟁력에서 우리은행이 우위에 있는 전력입니다. 5차전 맞대결에서는 우리은행이 홈에서 69대 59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박지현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탄탄한 수비와 빠른 스피드를 살려 상대를 압도한 경기였습니다. 김단비, 박혜진이 분위기를 잡는 과정에서 연속 득점에 성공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KB스타즈는 박지수가 시즌 아웃 부상을 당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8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강이슬, 허예은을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박지수가 이탈하자 리그 최하위 수준의 공격력이 나타난 상황이었습니다. 4차전 맞대결에서는 우리은행이 홈에서 79대 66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김정은이 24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했지만 김단비, 박지현이 분위기를 잡는 과정에서 연속 득점에 성공했던 경기였습니다. 반면 KB스타즈는 36대 44 스코어로 전반전을 끝낸 이후 3쿼터에 턴오버가 많았고 턴오버에 이은 실점도 늘어나면서 무너진 경기였습니다.
123차전에서는 원정, 홈, 원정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이후 세 차례 경기에서 우리은행은 주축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대폭 줄이는 선수 운영을 가져갔고 위성우 감독은 정규 시즌 잔여 경기에서 동일한 선수 운영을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은행의 전력이 우위에 있지만 100% 전력을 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2월 25일 KBL 국내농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